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벤츠 마이바흐 GLS 600 차량입니다. 2021년 9월식으로 약 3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깔끔한 내외관을 보유한 차량입니다. 멋스러운 컬러로 wrapping된 차량입니다. 원래 색상은 화이트 컬러입니다. 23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입니다. Cruise control, paddle shift, 핸들 리모컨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운행 녹화 모드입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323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모니터입니다. 뒷좌석 태블릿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